자, 그러면 이번에 카카오 유월 달이 이제 마지막 달이야. 자, 십이만 칠천 원, 삼십삼만 삼천 원 가면 일단은 조심을 해라. 이거야. 여기, 여기 일 번이야. 요거 일 번. 어. 자, 이게 얼마니, 이게? 십오만 오천 원 곱하기 일 점 육일팔 해봐요. 이게 여기, 여기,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가격이 좀 틀려. 일오오 곱하기 일 점 육일팔. 얼마? 얼마?
진실함이 정말 돈을 벌게 해줘야 되겠다는 그 진실함이 있어서 여기를 선택하게 된 거예요.
내가 아는 만큼.
예. 너무 그 진실이
어, 나도, 나도, 나도 느꼈어요.
나는 내가 아는 만큼 내가 하는 대로 따라오면은 손해는 안 보겠다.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그, 그거지.
어, 그 진실.
조금이라도 같은 생각이 있으면 여기까지 못 하지.
근데 사장님 하실 때는 너무 아까워요, 정보가.
그러니까요. 하여튼 올해 말까지는 그냥 지금 식대로 갈래. 나는 내 스스로가 내, 내 패턴을 만들고 싶어. 존경합니다. 바람 패밀리 남식장.
예!
자, 오늘 두산중공업이라는 주식이 오르지?
맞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어, 많이 올랐지? 어, 이거는 내가 원전 관련, 풍력 발전소 관련해서 추천을 했는데 말들이 어? <laughs> 댓글에서 안 오른다고 결국 살아났지.
맞습니다.
누가 두산중공업을 샀을까? 삼십 퍼센트나 비싸게 주고. 이거 이천오백 원짜리거든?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어치를 갖고 있다. 삼천만 원으로 삼천 원에 사면 만 주를 갖고 있지.
예.
내가 얘기했지만 한국전력이나 케이티는 지금 이만 원대지.
예.
뭐라 그랬어? 교촌 치킨 값이라 그랬지?
맞습니다.
지금 통닭 한 마리를 한국 최우량 기업하고 바꿀 수 있는 거야. 케이티나 한국전력은 전국의 부동산만 해도 십조 이상 가치가 있는 회사야. 케이티나 한국전력이 망하나?
절대 안 망합니다.
케이티나 한국전력은 정부 정책에 따라서 가치가 많이 훼손됐지. 그래서 지금 주가가 지금 통닭 한 마리밖에 안 되는 거지.
맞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런 주식을 안 사는 거야. 무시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결코 부자가 될 수 없는 거야. 제이피모건을 비롯한 유대금융자본들이 올해 말 주도주가 뭐라 그랬어? 아이티 기술주 실적 우량 배당주라 그랬지.
맞습니다. 오늘 저녁 치킨 안 먹고 살겠습니다.
그렇지. 두산중공업도 이제 내일 상한가 가까이 가면 삼천만 원 투자한 게 거의 일억 가는 거야. 한 세 달 만에. 지금 개인 투자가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것은 매수 시점하고 매도 시점을 잘 못 잡으면 본전이야. 카카오를 아주 싸게 산 사람은 조금만 먹고 팔았을 거고, 좀 높게 산 사람들은 이번에 못 팔면 어떻게 돼? 다시 본전 오는 거지. 일 년 내내 매도 시점을 놓치면 본전이고 재수없으면 마이너스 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자기 포트폴리오에 국가 정책에 따라서 가치가 훼손된 종목들, 절대로 안 망하는 종목, 이십 년 전보다 가격이 저평가에 있는 종목을 삼분의 일 정도는 반드시 담아놔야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야. 안 오르면 어떡하냐? 본전에 파는 거지. 연말까지 갈 수 있는데 나 싫다, 너무 지루하다, 그럼 팔고 카카오로 옮기면 되는 거야. 그런데 개인 투자가들이 종목을 잘못 사잖아? 사자마자 손해봤어. 뺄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못 빼지. 유용대장으로부터 정보를 안 받고 그냥 샀어. 비싸게 잘 팔아 못 팔아?
못 팝니다.
팔고 나면 올라가면 돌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들은 영원히 돈을 못 먹는 거야. 올라도 못 팔고 내리면 투매하고. 두산중공업 같은 주식은 정책 관련주야. 두산중공업은 누가 올리느냐? 정부에서 올려주는 거야.
유대인은 전혀 간섭.
전혀 관계없지.
아,
그러니까 정부가 지금 코너에 몰리니까 어떻게 했어? 부동산에 몰리는 자금을 어떻게? 주식시장으로 돌리자. 그러니까 주가가 바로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으로 들어오는 거야. 정부가 탈원전 실패했지. 그러니까 풍력을 한다고 하니까 정부에서 도와줬지. 두산중공업이 그래도 주가가 올라야만 정책이 옳다고 이렇게 보이는 거지. 기관 투자가 연기금들은 정부 정책에 다 따르는 연기금이거든.
금액들, 예.
야, 이거 두산중공업 좀 올려서 정부 체면 좀 살려달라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정부가 풍력을 살리겠다고 하니까 기관 투자가들이 아, 정부 정책에 따라서 이득이 되겠구나 하니까 사니까 이건 정책 관련주가 되는 거야.
아,
대신 개인보다는 누가?
기업.
기관 투자가가 개입한다. 제약주나 뭐 코스닥에 있는 제조업들은 자사주란 게 있어. 자사주.
상장된 회사가 자기 자본에서 법적으로 적립할 수 있는 금액이 있어. 이익이 나면 적립을 해놔야 되겠지.
예.
여유 자금으로. 그 자금을 뺀 나머지 돈으로는 주식을, 자기 주식을 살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한미약품 회사가 한미약품 주식을 살 수가 있어. 엠 앤 에이 대비해서 누가 지분을 많이 사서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주인이 바뀌지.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자기 주식을 살 수 있어. 근데 이런 것들이 보통 제약회사가 많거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나온 거 알고 있나?
어, 그 렘데시비르.
아, 렘데시비르는 코로나 치료약이고 저 지금 팔리고 있지.
예. 예.
오늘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라는 회사가 백신 항체에 성공을 했어. 이 회사가 주가가 약 구십 파운드야. 그러니까 십사만 원이야. 이렇게 좋은 백신을 발견했는데도
근데 한국의 셀트리온이나 이런 주식보다 훨씬
엄청 훨씬 싸지. 부광약, 아, 일양약품, 파미셀, 한미약품 이런 것들은 전부 액면가 오백 원인데 주가가 보통 한 오만 원 하거든. 액면가가 오백 원이니까 오십만 원 하는 거야. 한국 제약회사들이. 요번에 새로 개발한 아스트라제네카보다 비싸다는 거야. 한국 제약회사들이 고평가되어 있는 거야. 개인 투자가들은 또 이런 주식 좋아하거든. 무진장 조심해야 된다. 올해 안에 대형 사고 난다. 그리고 국내 제약회사들 중에서 신약을 만든 회사가 있나?
에스케이바이오팜.
그렇지. 에프디에이에 정식으로 승인받은 신약을 만든 회사는 아직 없지.
맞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 치료제 때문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유대금융자본은 생명을 다루는 신약, 국내 제약회사하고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가치를 투자가들이 잘 알고 있어, 모르고 있어?
모르고 있습니다.
전혀 모르고 있지?
예.
가치는 조만간 수면 위로 드러난다. 두산중공업 같은 거는 처음에 추천을 했는데 무서워서 못 들고 있는 거야. 부도날까봐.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좀 위험한데 끝까지 들고 있는 구독자 몇 분들은 인생 역전이지. 삼천만 원 투자해서 일억 되는 거야. 기관 투자가 정책주 하나, 자사주 하나 빼고 나면 현재 네이버와 카카오를 올리는 유대금융자본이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력이다. 알겠나?
예.
이 세 세력 중에서 가장 정직하고 안정감 있고 그런 유대금융자본과 같이 투자를 하는 것이 성공의 기름길이다. 알겠나?
예.
카카오 네이버가 상승하고 있지.
맞습니다.
지금 사면 절대 안 된다고 얘기했지.
맞습니다.
아침에 삼십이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삼십일만 사천오백 원 많이 떨어졌지.
맞습니다.
우리 구독자들은 삼십만 원 밑으로 떨어질 때까지 매수 금지!
매수 금지!
다음 목표는 육십일 선으로 간다고 어제 얘기했지.
예.
어제 내가 왜 카카오나 네이버가 떨어져야만 되는지를 내가 설명을 어제 했어. 팔 개월 상승하는 우파동 영역에 와 있다. 유대금융자본이 개입해서 성장주로 상승시킨 종목들의 차트를 다 그려보니까 여섯 번째 달에서 의미 있는 조정을 주더라. 평균적으로 이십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주는데 평균적으로 육십 일 정도 조정이 기본이다. 내가 매도 사인이 나온 게 이격도 백이십 퍼센트, 투자심리선, 그 다음에 MACD, 여기 oscillator가 가장 크다 그랬지.
예!
요 가장 큰 시점하고 이격도가 일치할 때 매도 신호가 나온다 그랬어. 이 분홍색 선이 파란색으로 음선이 나왔지. 요 매도 신호가 다시 분홍색 선으로 나올 때 매수 시점이 나온다.
아.
그러니까 아직까지 매수 금지!
매수 금지!
자, 종합주가지수가 삼십사 포인트가 오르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이 퍼센트 올랐어. 자, 삼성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일월달 기준으로 손해를 보고 있는 거야. 유대금융자본이 갖고 있는 그 주식 살 돈이 이조 오천억이라 그랬지. 유대금융자본이 아마존하고 팡이란 기술주 외에는 안 사. 그럼 그 많은 돈이 과거에는 전 종목을 같이 올렸는데 지금은 언택 기술주 팡주로 몰렸다고. 지금 만약에 이 상태로 유대금융자본의 투자 패턴이 안 변한다면 삼성전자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올해 수익이 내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습니다!
어렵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 현대, 기아, 모비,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업체들 다 어렵겠지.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갖고 있는 투자가들은 아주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또 유대인들은 한번 찍으면은
그렇지. 오파동이 끝날 때까지 끝장을 본다, 안 본다?
봅니다!
지금 코로나가 하루에 이십만 명씩 확진된대. 전 세계에서. 하루에 이십만 명. 현재까지 코로나 걸린 확진자가 천오백만 명. 자, 엄청나지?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용대장의 정기 모임은 당분간 코로나 백신이 나올 때까지 칠월 이십육일 삼 기를 마지막으로 당분간 정기 모임은 중단하고 소수의 인원으로 심도 있는 세미나를 진행하겠다. 칠월 이십육일 서강대 정기 모임 신청하라! Right now!
Right now! 팍팍!